이곳은 코로나 이후 휴양시설을 찾아온 관광객들이나 2030 MZ 세대들에게 인기라는 양양의 hot place인데요. 야자수도 있고 이국적인 카페들이나 시설들이 마치 해외로 여행 온 듯한 그런 정말 이색적인 정취가 물씬 풍겨나네요. 안녕하세요. 네. 메뉴가 피자가 종류가 진짜 많네요. 근데 뭐가 제일 맛있어요?
페퍼로니가 제일.
페퍼로니? 저 페퍼로니 좋아하는데. 페퍼로니 하나 주시고요. 그리고 콜라. <laughs> 감사합니다. 서핑러들이 이곳을 많이 온다고 해요. 서핑하고 또 배가 고프고 이럴 때 피자 많이 먹으러 오는데 와보니까 정말 분위기가 이색적이고 이국적이고 이 테이블도 서핑하는 그 보드 모양으로 생겼고 제가 좋아하는 바이크도 정말 많아서 <laughs> 제 마음에 쏙 드는데요. 피자만 맛있으면 정말 와, 최고일 것 같아요. 뭔가 힙해지는 느낌? <laughs> 와, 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봐, 비주얼이 왜 이거 특이하다. 오, 이렇게 두께가 있다고? 피자가? 이거 뭐 피자야, 스테이크야. 와, 이거 두께가 장난 아닌데? 치즈를. Wow. Wow, wow. 와, 대박. 와, 언제 어디까지 들어가? 어머. 와. 저 환상이다, 환상이야, 진짜. 뭐야. 와.
Love on the island, love in the sea, under the shade of the guayacum tree, down on the island,
그래, 치즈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and me.
응. 내가 이겼다.
Under the sun, started about 1:30.
너무 맛있어.
Down on the island, we sure do have some
와.
blue skies way up above.
Everyone is in love.
빨리 드세요. 진짜 이거는 말로 이게 표현이 안 돼요. 그냥 드셔보셔야 돼요. <laughs> 이게 막 미사여구 표현이 안 되고 그냥 와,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그냥 맛있다만 머릿속을 꽉 차게 하는 그런, 와, 정말 맛있어요. <laughs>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와, 진짜 내가 이거 먹으러 여기 왔나 보다. 이거 먹으러 양양에 온 거야. 와. 시카고 피자가 원래 도우하고 도우 사이에 이렇게 치즈를 깐다고 그래요. 그 방식대로 만들어서 이게 보시면 스테이크처럼 두텁잖아요. 진짜 내가 외국에 와 있는 느낌? 근데 강원도 양양에서 이런 이국적인 피자를 먹을 수 있다는 게 되게 행운이다. 최고, 최고. 서울은 도시다 보니까 좀 글쎄 시원하다, 뭐 쾌청하다 이런 느낌은 없는데 여기는 밤이 되니까 기분 좋은 시원함? 거기에 풀벌레 소리도 막 들리니까 벌레들이 음악을 들려주는 것 같은? 아, 밤이 또 운치가 있네요, 이곳이. 집에서도 그 불멍, 가짜 불멍 기계를 켜놓거나 아니면 TV에 불멍을 검색해서 플레이 시켜 놓은 적도 있어요.
내 앞에 하나 이렇게 오롯이 있는 게 사실 처음인 것 같아요. 내가 불을 피우고 그리고 거기에 집중하고 내가 오롯이 누리는 이런 경험. 사실 특별하잖아요. 혼자 여행하는 것도 특별한데 이렇게 밤에 캐러반 앞에서 캠프파이어까지 하고 살아가면서 이렇게 나한테 스스로 집중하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하고 간직하고 싶고 이 느낌을 집에 돌아갈 때도 가지고 가고 싶네요.
Time on time on. You let your love just pass you by on by. Time oh, time oh. Girl, you're the only one I want in my life. Girl, I wanna give you everything you've been feeling.
내가 나를 얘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든데 이렇게 자연과 음악을 좋아해요. 그래서 뭔가 순수함을 늘 잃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하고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그냥 좀 이렇게 천진난만하게 살려고 그렇게 순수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예. 좀 물론 그 과정에서 서툴기도 하고 시행착오도 많이 하지만 또 그 과정을 통해서 배우는 게 인생이니까요. 인생 1회차니까 <laughs> 저는 그렇게 해맑게 앞으로도 살아가려고 합니다. 네. 저를 언젠가부터 취미 부자라고 많이들 얘기해 주시는데 글쎄, 부자까지는 아니고 그때그때 하고 싶었던 거를 하려고 노력하는 성격이에요. 일단 커피라는 것도 좀 배워보고 싶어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고 예전에 그 자동차 레이싱 한번 또 배워봤고 디제잉 하는 거 <laughs> 그것도 한번 배워봤고요. 그리고 스쿠버 다이빙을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바이크를 타고 또 여행을 다니면서 저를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하고 또 열심히 일하다가 또 저한테 휴식을 주는 시간이기도 해서 여행과 바이크는 정말 떼려야 뗄 수 없는 현재로서는 저에게 가장 소중한 취미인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 해보고 후회하는 거는 발전적인 후회지만 해보지 않고 후회하는 것은 파괴적인 후회다 라는 말에 너무 공감하고, 네, 그게 정말 제가 어떻게 보면 좀 늘 노력하고 도전하고 그리고 생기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원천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